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우리 아주 아이비티자, 아주IB투자랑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아이, sbi인베스트먼트 그리고 한화투자증권 이렇게 세 종목 좀 음, 분석을 해, 해볼 텐데요. 전부 다 시간외 상한가 간 종목이죠, 여러분들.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야놀자가 나스닥에 상장을 추진한다는 뉴스로 인해서 이 종목들이 다 시간외 상한가 갔는데 요거 한번 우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장 전략 한번 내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음, 에스비아이 뭐 아주아이비 투자를 기준으로 볼게요. 아주아이비 투자가 예, 상한가가 갔으니까 요거랑 이렇게 에스비아이 그 다음에 한화투자증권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여러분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소통과 저랑 소통하실 분들 이렇게 홈에 오시면 저랑 이렇게 예, 홈에 오시면 제 유튜브 홈이나 뭐 종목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있으니까요. 오셔서 소통하실 분들은 이렇게 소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예, 요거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예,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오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건 여기서 매수를 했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 왔어요. 그럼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이죠. 이렇게 왔을 때 예, 고민이 생기는 거죠. 어떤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예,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추세를 계속 볼지 이러한 두 가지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고민 끝에 홀딩을 하면 주가는 내려가요. 그렇죠? 이렇게 엇박자가 많이 나냐면 여러분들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요. 우리 한번 아주아이비투자 분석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게 뭐죠? 이 장대 양봉이죠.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성질을 이해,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이 절반, 여기 절반을 그세요. 그럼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시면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예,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은 맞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면 이 구간 안에서 급반등이 잘 나오거든요. 여기도 상승할 때 이 번에서 급등, 이렇게 또 하나의 연속된 봉 어때요? 이 번에서 급등이 나오죠. 삼 번이나 이것도 하나의 연속된 봉. 주가 올라가다 내려갔어. 이 번 견뎌보는 거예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들 이렇게 삼 번 이렇게 해서 삼 번을 이탈해요. 어떻게 돼요? 추세 자체가 내려가잖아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이 지점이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중요해요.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홀딩.
예, 그리고 만약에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예, 뭐다? 빨리 다른 종목을 거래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의 순환매를 위해서요, 여러분들. 예, 이렇게 봤으니까 이제는 우리 한번 전략을 세워볼 텐데요. 월요일장 우선 시간외가 상한가 같기 때문에 우선 기준선부터 정해봐야 돼요. 자, 이거의 기준선은 월봉을 보고 보면 이게 하나의 봉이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러면 <clears throat> 절반. 월봉에서는 따로 딱히 글만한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시 주봉에서 보면, 자, 주봉에서는 또 딱히 그을만한 자리가 없네요. 육십일 선 정도? 예. 오천삼백 원. 저 물 한 잔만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천삼백 원을 긋게요. 삼백 원을 긋고요. 뭐 딱히 그을 만한 선이 없어요. 지금 일봉에서도 그렇고. 자, 제가 요즘은 <clears throat> 이십일 선을 놓고 방송을 굉장히 많이 드려요. 왜냐면 이십일 선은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중단기 추세를. 그래서 이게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일 때랑 하락 추세일 때는 흐름 자체가 틀리죠. 상승 추세일 때는 어때요? 반등이 잘 나와요, 이렇게. 근데 하락 추세일 때는 거의 안 나오죠, 반등이. 예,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죄송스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이런 거죠. 주-, 처음에 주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 지점. 그쵸? 이게 바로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에 있다면 거의 반등이 잘 나와요. 우리 아까 일 번, 이 번, 삼 번 패턴 안에만 있으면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오고, 만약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이십일 선이 하락이면 거의 매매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우리가 매매, 매수에 그 오류를 많이 범하는 데가 이런 부분이에요. 갈 줄 알고. 근데 절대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건 뭐냐면 이십일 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하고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하지 않는 습관을 기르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만 좀 원칙을 갖고 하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십일 선이 급등 패턴을 오기 전에 또 패턴이 하나 나와요. 어떤 패턴이 나오냐면 여러분 보이시지 않아요? 윗꼬리가 나와요. 이렇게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나왔네요. 윗꼬리가. 그죠? 이런 윗꼬리가 나와요. 자, 윗꼬리. 계속된 윗꼬리가 나왔죠. 여기도 보시면 윗꼬리, 계속된 윗꼬리가 나와요. 자, 윗꼬리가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예?
이거를 기준으로 사도 되겠네. 윗꼬리가 나오는 게 뭐예요? 앞에 매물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앞에 매물대를 체크를 했어. 여기서 거래량도 터져주면서 매물대를 체크를 해요. 그러면 만약에 매물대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당연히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끝나겠죠. 예. 하지만 뭐다? 매물대가 있으면 당연히 매도하려는 사람들이 많은 거야, 지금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뭐다? 윗꼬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윗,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면 이때부터 관심을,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관심을 가지셔야 돼요. 관심을 갖고 윗꼬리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계속 이런 조정이 나와요. 왜, 왜 조정이 나오냐면 여러분들이 이 아주 아이비투자를 핸들링하는 세력이라면 만약에 이 위에 있는 물량을 싸게 사는 게 좋겠어요? 아니면 그냥 고가에 사는 게 좋겠어요? 싸게 사는 게 좋잖아요. 결국은 여기서부터 희망을 줬다가 희망을 빼버리는 거야. 점점 빼버려. 이렇게. 넌 팔어 빨리. 지루하게 할 거야. 왜냐면 세력들은 돈이 많아요. 이런 식이에요. 자, 슬슬 와요. 그렇죠? 확실히 잡아먹어야 돼요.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죠. 여기서 또 희망을 줬죠. 여기서 또 물량을 확 받아먹는 거예요. 자, 가요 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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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런 식으로 그냥 힘들게 하는 거죠, 사람을. 또 한 번 왔어. 또 한 번 체크했다. 갈 듯 갈 듯 못 가 계속. 그쵸? 그러다가 자, 와요 이제. 아직은 아니에요. 아직은 아니에요. 한 번 더. 그쵸? 아직은 아니에요. 이때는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돼요. 무조건. 대신 손절 잡고 따라가는. 이거 다 먹었잖아요. 그럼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크게 수익을 보잖아요, 여러분들. 결국은 대시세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 꼬리하고 조정 이런 부분 좀 기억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왔어요. 최근에도 이게 어떻게 보면 매물대 체크를 한 번 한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나요? 매물대 체크를 한 번 했어요, 여기서. 그리고 계속해서 뭐예요? 지루하게 만드는 과정이 있어요. 이러다가 이제 시간의 상한가가 왔습니다. 자, 그럼 월요일장 전략을 세워보면 내일장 처음 나올 수 있는 게 뭐지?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 점상. 이렇게 점상이 나오면 우리는 어떻게 하시면 되면 이 상한가 물량에다 한 점상 매매법이요. 잘 들으세요. 한 주를 매매 걸어 놓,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으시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죠. 그러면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를 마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날 또 상한가가 갈 수 있고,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추세를 좀 지켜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점상 매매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사천백이십오 원에 끝났어요. 사천백이십오 원 끝났죠. 그럼 여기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자, 내일은 이렇게 끝나, 만약에 이렇게 끝나면 좋죠. 예, 장대양봉으로 상한가로 끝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죠.
이렇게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는 저는 내일은 기본적으로 장대양봉 윗꼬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래야 한 번 더 추세 탄력을 받을 수, 이런 캔들의 패턴이. 그 다음은 이렇게 위아래의 캔들이 나올 수가 있겠고, 또 음봉의 캔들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음봉의 캔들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하지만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건 뭐다? 요즘은 이런 시가고가, 종가, 저가 이런 흐름이 많이, 이런 음봉이 많이 나와요. 이런, 이런 흐름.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너무 시장 자체도, 그쵸? 굉장히 쉽지 않은 시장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돼. 그래서 네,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지 저항을 좀 보면서 여러분 대응을 하세요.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서, 아시겠죠? 자, 아주IB투자 이 정도로 보고요. 그 다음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보면 월봉에서는 자, 이, 이 종목은 이걸 기준으로 삼을 수가 있겠어요. 저항이 얼마 멀지 않아요. 그쵸? 여기 이 정도 천칠백오십 원 정도. 예, 천칠백오십 원. <clears throat> 천칠백오십 원. 딱 육십 일선이네요. 그쵸? 일봉에다 천칠백오십 원을 긋고 이렇게 그셔요. 자, 그리고 또 한번 볼까요? 한번. 여기도 윗꼬리 보이죠, 여러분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윗꼬리. 윗꼬리. 좀 길어지래도 조정. 이제 아시죠, 여러분들? 자, 아직 안, 이때 무조건 따라 들어가야 되는 구간이다. 아시겠죠? 그쵸? 아시겠어요? 자, 이제 와서 우리 내일장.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거 첫 번째 뭐다? 또 점상. 점상이 나올 수 있어요. 점상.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하신다? 여기다, 오, 이건 사백만 주나 쌓였네요. 한 주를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예, 상한가 풀리는 거기 때문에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를 끝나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날 보고 또 한번 계속 보세요. 그 다음날도 상한가 가면 또 한 주 매수 걸어 놓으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또 그 다음날 한 주 매수 걸어 놓으시고, 이런 식으로 꼭 하세요. 점상 매매법이에요. 두 번째는 천육백육십오 원에 마감을 했어요. 마감을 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시작을 할 건데, 자, 제가 이 선이 좀 중요하다 그러는데 내일, 예, 이렇게 나올 수, 첫 번째 이거 괜찮아. 두 번째는 윗꼬리, 이것도 괜찮아. 내일은 이 위에서 끝나줬으면 좋겠어. 끝나, 윗꼬리가 나오더라도 이렇게 끝나면 이건 거의 갈 확률이 커. 이렇게 끝나면 한 번 더 상승 확률이 크고요. 예, 이것도 괜찮고, 저는 가장 좋은 게 이거예요. 음봉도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그쵸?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만 안 나오면 된다? 시가, 공가, 저가 이것만 안 나오면, 장대 음봉만 안, 안 나오면 돼요. 요즘 하도 이런 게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이런, 이런 흐름이죠. 많이 나와서 그래. 그래서 이것 역시 우리 점상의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예, 나머지는 좀 흐름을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한화증권 우선주. 예, 이것도 보시면 우리 월봉부터 볼까요? 예, 이것도 많이 좀, 예, 상승을 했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의 봉이죠. 이렇게 봉. 절반이, 절반이 어디죠? 여기 정도 돼요. 만 육천 원 정도. 자, 주봉에다 만 육천 원 긋고요. 이렇게 긋고요. 자, 육십일 선이랑 비슷하죠? 예, 육십일 선은 얼마예요? 만 사천오백 원. 그러면 육십일 선으로 볼게요. 만 사천오백 원이 저항이 될 확률이 커요. 이걸 이렇게 긋고요. 자, 나머지는 이제 내일장 봐야죠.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점상. 점상 이렇게 따다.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점상이 나오면 어떡한다 우리? 상한가 물량에다 한 줄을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 풀리는 거니까 대응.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끝나는 거니까 그냥 홀딩. 또 그 다음 날로 가는 거죠. 그 다음 날로 가서도 또 한 줄을 매수 걸었는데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끝나니까 그러면 어때요? 추세를 굉장히 크게 갖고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게 매수가 됐을 때 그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점상 매매법 이후 만 이천이백오십 원. 자, 만 이천이백오십. 오십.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내일. 자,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거 뭐라 그랬죠, 아까? 예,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굉장히 클 것 같고, 그렇죠? 그 다음은 저는 제가 좋아하는 윗꼬리는 장대 양봉의 윗꼬리, 이런 윗꼬리도 좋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 또 음봉에 위아래 이렇게 꼬리가 나올 수도 있고. 하지만 제가 뭐라 그랬죠? 이, 이 패턴만 안 나오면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예. 이런 흐름만 안 나오면 돼요. 그래서 이런 흐름, 이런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안 좋아요. 추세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건 뭐냐면 <clears throat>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우리 점상이 아닌 이상은 전부 다 시가의 절반을 매도하고 나머지는 예, 지지저항 추세를 보면서 대응을 하셔도 아마 좋으실 거예요. 이상으로 아주IB투자, 에스비아이인베스트먼트, 그 다음에 한화투자증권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